어제는 옷이 몸에 딱 맞았는데 오늘은 내 몸보다 두 배나 크다. 뭐 그런대로 나쁠 건 없다. 이것도 오늘 하루뿐. 내일이면 또 다른 모습. 남자, 여자, 노인, 아이, 심지어 외국인까지. 나는 자고 일어나면 모습이 변한다. 시력도 좋았다 나빴다. 목소리도 이랬다 저랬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날마다 아침이면 새로운 나에게 모든 것을 맞춰야 한다. 왜 이렇게 됐는지, 어떻게 해야 예전의 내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는지 모른다. 나는 영상을 만든다. 혼자 찍고, 혼자 편집하고, 혼자 녹음하고. 딱히 불편할 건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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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인터넷으로 모든 것이 가능한 요즘, 얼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게 오히려 편하기도 하니까. 나는 매일매일 다른 사람으로 살아간다. 육 년 전, 그날부터. 그날은 내 열여섯 생일이었다. 이 아저씨 얼굴은 뭐지? 꿈인가 했다. 어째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엄마, 엄마, 나 어떡해. 엄마.
엄마는 나를 병원이 아닌 집으로 데려갔다. 엄마는 미안하다며 나를 꼭 안아주었다. 당연히 학교 축제도 가지 못하였고 평범한 일상도 내게서 멀어져 갔다. 결국 나는 인정해야 했다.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고 매일 낯선 얼굴로 살아가야 한다는 걸. 하나 둘씩 나만의 방식으로 적응해갈 무렵 녀석이 왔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우진이 있어요? 없네, 맨날 없네. 아, 어머니 이것 좀 주세요. 어묵 많이! 못 본 사이에 막 살이 많이 찌셨네. 볼드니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어릴 적부터 단짝이었던 상백이.
<laughs> 떡볶이는 복분자 준다 말이죠. 저랑 우진이랑 물 마시려고 꺼냈다가 그래서 소주로 바꿔놓고. <laughs> 아 진짜. 응? 어머니 누구세요? 그러니까 아주머니가 우진이랑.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제가 몇 가지 좀 물어볼게요. 우리가 맨날 갔던데 레드벨벳.
이게, 아이린,
내가 맨날 하는 게임.
배그,
내가 거기서 어떻게 해요?
존버,
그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에이브이 배우.
아오이, 소라?
아오이 소라를 아줌마가 어떻게 어. 야.
응?
<laughs>
그리고
아줌마로 일하는 거야 오늘?
웃기 시작했다.
괴물 나가지고 왜 계세요?
나도 웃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한번 최고의 단짝이 되었다.
아유, 아유 병신. 우진이지?
어떤 피디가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자막 하나를 못 올려서 영상을 못 올려요. 완전 미친 새끼 아니야? 야, 미친 새끼야. 우리가 삼십 년 전통 전국 노래장 만드는 게 아니잖아. CODENAME H 김우진 씨?
아, 알았어. 빨리 할게.
오. 오늘 오늘 괜찮은데? 어디 안 나갈 거냐?
가길 어디 간다고.
왜 안 먹으면 거 좋아하지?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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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자 새끼야 너는. 이 좋은 기회를 놔두고. 아유 참 진짜.
건너편에서 그녀가 보였다. 이십이 년 인생 중에 저렇게 예쁜 사람은 처음 본다. 자주 왔던 곳인데 왜 그동안 그녀를 몰랐을까?
이 음식은 참치랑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가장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음식이에요. 뭐 특별히 원하시는 거 있으세요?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오세요.
나는 날마다 그녀를 만나러 갔다.
어서 오세요.
그녀는 내가 어떤 모습이던 한결같았다.
추파춥스 하나만 주세요. 추파춥스 하나만 주세요. 추파춥스 하나만 주세요.
추파춥스 하나만 주세요.
하지만 그녀에게 난 언제나 처음 보는 손님일 뿐이었다. 한번 고백을... 하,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오늘은 좋아한다고 해놓고 내일은 다른 사람이 된다고? 그러나 생각과 마음은 따로 노는 법. 못생긴 것보다는 잘생긴 게 낫고, 나이가 많은 것보단 어린 게 낫고, 기왕이면 키 크고 멋있는. 드디어.
됐다.
뭐 도와드릴까요? 한 시간 정도 이후에 새 상품이 들어오는데 괜찮으세요?
아, 네. 오늘 큰맘 먹고 온 거라서 이걸로 충분해요.
아, 네. 그럼.
저, 저기요.
무슨 일이세요?
제가 맛있는 곳 아는데 혹시 시간만 되시면은 저랑 밥 같이 드실래요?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이 좀...
그 사실 연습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
왜 이렇게 아름다운 여자를 인생에서 만나보지 못했을까? 그래도 괜찮다. 이제부터라도 만나면 되는 거니까. 나에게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었다. 오늘은 밤을 새자. 안 자면 똑같은 모습인걸. 왜 이제 알았지?
이제 알았으면 됐지. 안 잘 거야. 진짜 평생 안 잘 거야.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아, 이게 웬일이야? 아유, 아, 이게 웬일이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대체 웬일이야? 아, 큰일 났네, 이거. 웬일이지?
언제까지라도 함께하고 싶었는데 말도 안 되는 착각일 뿐이었다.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지만 이수가 기다리는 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어제의 나. 아직 그녀의 곁에서 사라지기는 싫었는데 이걸로 다 끝이겠지?
김우진 씨를 찾아왔는데요.
私は寝て起きると姿が変わります。あなたがまてな初めての姿も今の姿も全部私です。外見は変わってもすべて私です。こんな私を愛することができますか？
아, 한국말은 못해요?
話せるないけど聞き取れる。
진짜 우진 씨 맞아요?
そうだよ。
그러니까 제가 좋은 거죠? 아, 아닌가?
好きだよ。
저 쇼컷 했는데 괜찮아요? 우진 씨? 우진 씨?
오늘 만났던 여자와 내일도 다음 주도 만날 수 있다는 것. 누군가에겐 평범한 일이지만 내게는 기적 같은 일. 매일같이 이수를 만났다. 아주 작은 것 하나도 우리에게는 이야기거리가 되었고 이수가 있어 나는 가고 싶은 곳, 하고 싶은 일이 늘었다.
늘 짧은 하루. 나는 날마다 그날이 영원하기를 바랬다. 이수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좋았다. 그리고 혼자였던 나의 사진 속 풍경이 달라지기 시작했다.
우진아, 생각해봤는데 나 너랑 계속 있을래. 너 같은 사람이 어떻게 혼자 살아? 나 네가 변하는 거 봤다? 너랑 자다가 먼저 일어났을 때 봤어. 솔직히 그날은 좀 무섭더라. 알고 있는데도 막상 보니까 무섭더라고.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날이 참 고마운 날이더라. 진짜 김우진을 만난 날이니까. 난 네가 어떤 모습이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매일 다른 모습이어도 난 네 안에 있는 김우진을 사랑하는 거니까. 우진아, 나랑 결혼할래?
이수야.
왜? 싫어? 아, 뭐야!
왜? 싫어?
너가 다시 해. 저기 서서 프로포즈 다시 하라고.
Oh, my love, what are we doing here? This little heart racing through the gears, lining up our cigarettes and counting out the change in our pockets. Tell me, love, will we ever know Ourselves. True romance. True romance. Oh, my love, keep your eyes on the road. I am a slave to the lights up ahead. What kind of minds are these that the gods on television gave us?